Number two eight one. Your order is ready.
지금 시간은 여섯 시 반이고요. 저만 인천에서 가고 친구들은 싱가포르에서 출발하고 한 명은 부산에서 출발하고 네, 친구들은 이거랑 까만다는 그냥 먹고 싶어서 시켰습니다. 저는 열 시 반 도착이고 싱가포르 친구들은 열한 시 반쯤 도착이고 부산 사는 친구는 한 시 반쯤 도착이고 다들 제일 빠른 걸로 하긴 한, 한 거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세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럭키조는 해놨는데 애들 오면은 같이 하려고. 어, 사실은 동남아를 많이 다녀보니까 쇼피에서 하는 게 제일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쇼피에서 총 육 일 이 기가에 느리게 무제한 이거 해서 칠천 원, 팔천 원 이 정도에 했고요. 이제 오자마자 비행기에서 개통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대만에서 쓸 지갑. 이거는 아마 작년에 대만 와서 샀던 거고, 여기 이제 트래블로그 카드 들어있고, 이거 이지링 여기 공항에 뱅크 오브 타이완 하면은 트래블로그로 수수료 없이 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쉬고 여기 가서 돈 뽑으려고 합니다. 어, 뱅크 오브 타이완, 뱅크 오브 타이완.
합니다. 제 친구들은 복권 됐다고 합니다. 저는 당연히 안 됐고. 서브웨이 먹기도 왔어. 이모가 인사이드 아웃에서 만들어줬어. 애들 거 다 만들고.
But I sent myself cause I couldn't find mine.
에이치에스알을
Welcome. Please be aware that not please select please select your destination. Please select your departure station. Please select the number of passengers. Please confirm your trip. Please select accumulate points. Do not accumulate. Please the tray below.
브이로그에 다 올려줘.
제 친구들은 커플룩을 입고 왔어요. 기차를 탔는데요. 매우 춥습니다. 저는 캐리어가 크고요. 앞에 친구는 그냥 큽니다. 캐리어를 너무 큰 거 가져왔나 봐. 근데 전 이거밖에 없.
어,
빠라라라따 빠라. 헉, 엄청 커!
좋아.
좋아.
우와.
이거 약간 근데 twin room의 사이즈가 아닌데?
그니까.
호텔이야. 호텔, 호텔이잖아.
그냥 이거 에어비앤비 같은데?
근데 시... View. 호텔 레저 가오슝. 좋은디?
음. 아들이 너무해.
화장실. 어, 화장실도 넓은데?
그니까.
원래 quadruple room 두 개랑 twin room 하나를 했는데 여기서 뭐가 오류가 났는지 quadruple 하나랑 twin room 세 개를 주셨습니다. 개꿀. 이제 시장에 갑니다. 애들이 다 방이 덥대요. 저희 방만 시원해요.
Lucky girl.
저희 방만 넓어요.
예.
예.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너무 덥습니다. 싫어요. 예. 네, 가서 음료 샀습니다. Green tea, black tea, green tea 맛? 뭐라 해야 되지? 끝없이 시키는 중. 고구마볼을 샀습니다. 입구에서 파는 고구마볼은 먹지 마세요. 다 식었어. 배불러.
나 찍어줄까? 이거 찍어주면 더 잘 나와.
난 말을 못하는데.
<laughs> 말을 해줘.
안녕 여러분.
<laughs>
Now we are in some night market.
What night my
Refund.
Ruifeng.
Yeah.
Ruifeng night market.
그는 갑자기 새벽 분위기가 솔솔 나네요. 인형 뽑기도 많아요.
이거 너무 애기 같잖아. <laughs>
<laughs> 근데 귀엽다. 귀엽다. 또 다른 에어컨 나오는 샵으로 들어왔어. 이미 발이 아픈 새벽. <laughs>
지금 day two부터 day seven이 너무 겁이 나서.
Okay, it's squeezing my arm.
Oh, sorry, sorry.
<laughs> It's quite cute. 템판에 왔습니다.
진짜 다 중국어로 써있어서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다. 친구가 샤워하는 틈을 타서 저희 꿀템을 소개해보자면요. 이거는 오기 직전에 산 건데 롯데마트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카카오 프렌즈가 있어가지고 이런 제품력이 되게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안에를 보니까 막 underbody 제품이랑 엘라스틴 제품들이 들어있더라고요. 원래 그 어피치 치약이 들어있는데 제가 이거는 따로 이것도 사가지고 어피치 빼고 이거를 넣어서 가져왔고요. 이거는 조그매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반 접을 수 있어서. 근데 샴푸는 좀 별로인 것 같고 컨디셔너랑 다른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클렌징 폼은 안 썼는데 안 쓴 이유는 제가 좋아하는 이거를 쓰기 위해서입니다. 이거는 센카 건데 저는 파란색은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싱가포르에서 옛날에 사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이건 일본에서 산 건데 헤어 오일을 이렇게 하나씩 소분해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여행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건 추천템은 아니지만 제가 가져온 게 웃겨서 한번 찍어봤는데 제가 이 가방이 진짜 크거든요. 이게 이십팔 인치짜리인데 제가 이십팔 인치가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제가 캐리어가 작은 게 망가져가지고 그냥 이걸 가져왔단 말이죠. 제가 품는 거 중독이라서 그냥 자리가 남길래 조그만 거 가져왔어요. 자리 남으면은 한번 가져와 보세요. 좋아요. <laughs> 끝.
I'm blue color.
Oh my god. Where are we going?
We are going go-kart.
Go-kart.
Yeah. Shopping!
지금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저건 브레인 스포트. 저건 브레인 스포트.
Are you saliva conscious?
응.
I just like then.
Look at how humid it is. 날씨 너무 좋다. 너무 덥고. 아, 귀여워.
쇼핑몰이 아, 쓰레기장 바로 옆에 있 그것 봐.
응?
쓰레기장.
놀이공원이에요. 백오십오 이상만 탈 수 있다고 써있는데 제가 키가 친구들이 오십삼, 사, 오, 육 이렇게 있거든요. 저도 오십사고요. 신발 신었는데 다들 오십오가 넘었는데 그래서 한번 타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브레이크를 끝까지 못 밟아서 못 타게 했어요. 그래서 나왔습니다. 큰 친구들만 타기로 했어요. 어. 차사. 네, 오락실이 있습니다. 저를 위한 차는 여기 있네요.
Already.
<laughs> 아씨. 네, 비교.
Love it.
응?
Hundred fifty, right? Yeah, hundred fifty six.
야, 이걸 해보겠습니다. 삼.
It's stuck.
키티. 응. 우와. 아, 에어컨. <laughs> 쇼핑하러 왔어요. 십만 원밖에 안 하지만 스웨이드라 슈. 동생 신발 훔쳐왔대요. <laughs> 이게 감성이라 그래서 그냥 이렇게 찍어. 이게 뭐야?
이건 두유인 거 봐. 두유인데 마, 맛이 조금 두유.
응. 영어가 전혀 써있지 않아, 진짜. 또 산리오 있다고 애들이 불러.
And I found Pochacco. Hello.
어?
I found a flashlight.
You found it?
And this one's definitely Pochacco.
Oh yeah. 친구가 봐줬으니까 또 사야지. 다시 해볼게요. 근데 친구가 이미 봐줬긴 한데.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닌가? 아닌데? Oh no. Oh no. Oh no. 괜찮아요.
No, it's not Pochacco.
Yeah.
Pochacco?
Is it? Oh, it looks like it.
It looks like it.
Then got pork belly, Taiwan pork collar and pork belly and chicken.
Just order more.
Mm.
Yum. Destroy everything.
I think you can put.
아이스크림. Nice.
Mm. I was like, mm.
아휴, 덥다.
알코올 쐬러 가자.
응.
Just tell me how much.
Sound effects.
불 들어오는 건가?
불빛이 납니다. 발광 자꾸.
내가
외국인은 여권 있으면은 free ride 하나 할 수 있다 해서 자이로드롭을 타겠대요. 저는요 이거를 못 타고요. 이 친구는 회전목마가 귀여워서 타고 싶대요.
소리 지르려나?
저희는 이거 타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먹고
빙빙수.
连蜜香。
什么？这什么字啊？
두 번째 거 안 나와요.
Where's my spoon? You guys gonna just
제가 가진 카드는 아무도 살 수가 없지만 진짜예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Sorry, we don't have candle.
But make your wish. Make your wish.
Blow. Blow.
어제랑 비슷한 거 먹으러 가나 봐요.
지금 we are in the dragon. We are in the 용.
지금 우리 in
uh, there's water.
Wait, wait, wait.
물.
물? Many, many.
물 많아요.
많이 많이.
많이. Oh, 많이 많이.
야, 많이 많이. 다들.
다들 너무 예뻐.
I know you're searching.
먹어.
Correct?
저리.
Later we see how.
Yeah.
I think we have it also, right? Do you all want this?
갑니다. 아. Late, late. 커피 먹고 싶다고 잠깐 들어왔어. 서점이랑 같이요. 신기한 게 많이 파네. 엽서 사는 거를 좋아하는데 막 다른 나라가 그래도 방콕, 시드니, 서울, 가오슝.
예.
Exhibition
The different designs.
Design for what?
Memorial Hill. Yeah.
비가 오기 시작해요. 여긴 치카와 있다.
이거 나 한국 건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이름이 너무 일본인데? <laughs> 구름이 팝업 스토어에 왔어. Twentieth anniversary라고. 치는 저는 좋아요. 귀엽긴 하네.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어. 안 돼. 좀 더운데. 이 toy 카메라가 이런 데를 엄청 잘 찍어요. 여기 풀이 진짜 예뻐요. 음. 하늘이 저 미쳤.
Yes, yes, yes. Which finger you want to spend?
Yes, yes, yes. 귀여워. Rose.
동네가 엄청 일본 같아요.
Maybe they have been before.
One zero one
저거 아저씨로 저거.
I'm showing my muscle.
힘 더 줘. 힘 더 줘. 엄청 뜨거울 것 같아. 뜨거워?
엄청
Yeah, but I'm gonna give chicken half.
원래 쇼핑 district라는 곳을 가려고 했는데 다 지쳐서 그냥 일단 숙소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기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버스 시간이 다 맞게 안 오거든요. 그래서요. 웬만하면 지하철 타거나 우버를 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워. Right. 안녕. 지금 우리 마스크팩 해.
So we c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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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p,
You frozen there. Your lips also.
By one point.
Yeah, yeah, yeah.